쉴 때, 이 지금 쉬는 거야. 로희야, 좀 쉰다. 십 초.
어, 못하겠어.
어.
천천히 해. 하다가 너무 되면 좀 쉬고.
아니, 이거 못한다니까 발 대는 거.
아, 그거는, 아, 그게 안 된다고. 엉덩이에 발이 되는 거.
아,
엉덩이 발 안 대어도 돼. 이, 봐, 저 삼촌 엉덩이 안 대요.
어, 그냥, 어. 어, 안 돼도 그냥 하면 돼.
<coughs> 손에 대어도 돼.
어.
손에, 손에 이렇게.
어.
엉덩이에 대는 거 아니야.
응.
이 봐봐.
응.
봐라. 손에 그냥 이렇게 대잖아, 삼촌.
어. 어.
아 근데 나 안 돼, 계속.
안 돼, 안 돼도 돼. 그냥 올리는 거 하면 돼.
어, 그냥 뒤로만 해도 돼, 이렇게.
어. 어.
그냥 뒤로 하는 거야.
어. 어, 그렇게 하면 돼. Step butt kick이네. Step butt kick.
스쿼트 사이드 스텝.
빠! 뒤차기!
스쿼트 사이드 스텝.
뒷발차기!
다음에는 스쿼트 사이드 스텝.
이제 휴식 시간.
아, 스텝 하면서 사이드 하는 거다. 저거로야. 아, 이건 힘들다 좀. 어,
스쿼트 하는 거. 스쿼트 사이드 스텝이네.
어.
사이드로 옆으로 스쿼트 하는 거네.
운동 이름 알 수 있어서 좋대. 벌써 다리가 아프다. 어, 와,
휴식 시간 십오 초.
와.
이제 엎드려서 이제 다리 벌리기 하는 거네.
High plank step이다.
그건 그냥 그 옆으로 하면 되는데 앞으로 안 해도 되는데.
어, 엄마 요 옆으로 하는데?
어, 옆으로 해야 되는데 앞으로 하려고?
로희는 그렇게 할 거야?
아, 그렇게 해 그러면.
나 한다.
일 분 오십 초 하는 건가 보네. 오십 초. 오십 초 운동하고 십오 초 쉬나 보네.
예. 어, 그래도 이건 좀 쉬운 거다. 쉬운 걸 한 개씩 해주고.
어려운 걸 한 개씩 해줘.
어.
아, 광고가 나와버렸어.
아니, 이모션 아직.
아, 리모컨 어디서 빨리 돌려야지.